흔히들 이런 말 하죠. 큰딸은 살림 밑천이다. 그런데 만약 그 큰딸이 AB형이라면 이야기는 조금 달라집니다. 살림 밑천을 넘어 그 집안에 보이지 않는 통치자, 상황을 읽는 냉철한 전략가, 그리고 때로는 가장 조용한 시한폭탄이 되기도 하니까요. 여러분께 먼저 질문 하나 드려볼게요. 주변에 유난히 차분한데 예민하고 이성적인데 감정적인 그런 큰딸 떠오르시나요? 오늘은 대한민국 가정에서 가장 미스터리한 존재, AB형 큰딸의 심리와 그들이 왜 그런 대화법을 갖게 되었는지 차분히 함께 들여다보려 합니다. 한국 사회에서 큰딸이라는 자리는 어떤 자리인가요? 부모의 기대를 가장 먼저 받고 동생을 먼저 챙기고 집안 분위기를 먼저 읽는 자리입니다. 한마디로 감정을 접고 상황을 관리해야 하는 위치죠. 여기에 AB형 기질이 더해집니다. AB형은 논리적인 A형의 사고와 감정적인 B형의 기질을 동시에 가지고 있습니다. 머릿속에서는 이성적으로 판단해야 해와 지금 너무 힘들어가 항상 동시에 울립니다. 이런 기질을 가진 아이가 장녀 역할을 맡게 되면 자연스럽게 이런 결론에 도달합니다. 내 감정은 잠시 접어두자. 지금은 내가 정리해야 한다. 혹시 이 말 마음에 걸리시는 분 계신가요? AB형 큰딸과 대화해보면 이런 경험 있으실 겁니다. 싸우고 있는데 상대는 너무 논리적입니다. 그건 앞뒤가 안 맞잖아. 팩트로 보자고. 듣는 사람은 답답합니다. 지금은 감정 이야기인데 상대는 법정 토론을 여는 것 같으니까요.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지점이 있습니다. AB형 큰딸의 차가운 T식 화법은 사실 감정을 보호하기 위한 갑옷입니다. 상처받았다는 걸 인정하는 순간 무너질 것 같은 불안 때문에 논리로 감정을 감싸는 겁니다. 예를 들어 서운함을 이렇게 말합니다. 형평성에 맞지 않아. 이건 비효율적이야. 하지만 속마음은 이 한 문장입니다. 나 좀 알아줘. AB형 큰딸은 가까운 사람에게도 일정한 거리를 둡니다. 속마음을 잘 말하지 않고 문제를 혼자 정리하려 하죠. 이건 차가워서가 아닙니다. 감당할 수 있는 감정의 한계를 너무 잘 알기 때문입니다. 장녀로 살며 가족의 감정을 대신 처리해 온 시간 속에서 그들은 배웠습니다. 선을 넘으면 내가 먼저 무너진다. 그래서 대화도 핵심만 남깁니다. 효율적인 말만 고릅니다.
혹시 왜 저렇게 말이 없을까 생각하신 적 있으신가요? 그 침묵은 포기가 아니라 자기 보호일지도 모릅니다. AB형 큰딸은 감정을 없앤 게 아니라 저장해둔 것입니다. 그리고 어느 순간 그 서랍이 꽉 차면 폭발합니다. 어제까지 멀쩡했는데 갑자기 울거나 말없이 거리를 두거나 아예 관계를 끊어버리기도 합니다. 주변에서는 말하죠. 갑자기 왜 저래? 하지만 이건 갑작스러운 게 아닙니다. 오래 참아온 결과입니다. 이때 필요한 건 설명이 아니라 안전한 침묵입니다. AB형 큰딸과 대화하는 현실적인 방법. 첫째, 논리를 먼저 인정해주세요. 이렇게 말해보세요. 내 말이 맞아. 그렇게 생각할 수 있겠다. 이 한 문장이 방어를 풀어줍니다. 둘째, 감정은 묻지 말고 기다려주세요. 그들이 말하지 않을 때 다그치지 마세요. 그건 정리 중이라는 신호입니다. 셋째, 고마움은 구체적으로 말해주세요. 고생했어. 대신 네가 그때 중심 잡아줘서 집이 무너지지 않았어. 이 말은 갑옷을 내려놓게 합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AB형 큰딸에게 꼭 전하고 싶습니다. 그동안 정말 고생 많았습니다. 차갑다는 오해 속에서도 중심을 지키느라 얼마나 애썼는지 알 것 같습니다. 여러분의 말투는 차가움이 아니라 살아남기 위한 선택이었습니다. 이제는 조금 내려와도 됩니다. 완벽하지 않아도 됩니다. 여러분은 장녀이기 전에 그냥 소중한 사람입니다. 오늘 이야기, 여러분 마음에 조금은 닿았을까요? 혹시 이거 우리 언니 얘긴데 혹은 이거 내 얘긴데 싶으셨다면 그걸로 충분합니다. 오늘은 한 입 줄이고 두 귀를 여는 연습, 한 입 두 귀였습니다.